수직이니까, 그치? 자, 그럼 피오랑 L이랑 수직이고 피에이치랑 L이랑 수직이니까 피에이치오로 만들어지는 평면과 L가 수직이야. 그러니까 자동으로 뭐가 수직이네? 오에이치가 수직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얘는 좀 얘네랑 다르지? 얘네는 지금 두 개가 수직이면 자동으로 수직인데 얘는 세 개의 수직이 필요해. 그치? 얘는 좀 다르기 때문이야. 뭐가 다르냐면 봐봐. 자, 피에이치하고 L하고 수직이야. 오에이치하고 L하고 수직이야. 자, 그럼 뭐는 맞는데 피에이치하고 오에이치하고 수직이니까 피에이치오로 만드는 평면과 L가 수직은 맞아. 그럼 피오가 L하고 뭐 이게 없었다면, 이게 없었다면 피오가 알파하고 수직이라는 보장이 있을까? 얘네 둘이 수직이면 피오가 알파하고 수직일까요? 이건 아닐 수도 있어. 왜? 그러면 이 길이가 더 길 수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럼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어때? 피오하고 알파하고 수직이라는 보장이 없어. 그래서 하나의 조건을 더 추가시켜야지만 말이 돼. 뭐 피오하고 오에이치하고 수직이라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자, 피오는 오에이치랑 수직이기도 하면서 피오는 L이랑 수직이기도 해요. 그쵸? 그러니까 알파하고 수직이 되는 거야. 알파 안에 있는 두 개 이상의 직선과 수직이니까. 그래서 이 두 개만 있으면 모자라. 그래서 얘는 세 개가 있어야 돼. 그래서 가끔 낚시 이렇게 하고 여기 수직이다 이렇게 주, 주기도 해. 그럼 그건 틀린 거야. 그래서 얘만 좀 특이해. 그래서 얘가 시험에 나왔을 때 잘 틀려. 그래서 좀 지랄 같은 선생님들 꼭 삼 번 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꼭 삼 번 내. 꼭 낚시하고 싶어. 그럼 무조건 삼 번 내. 알겠어? 왜? 얘는 너무 쉽거든. 이건 딱 봐도 너무 당연해. 어, 수직, 수직, 어, 맞는데? 수직, 수직, 어, 아니네. 이렇게 돼. 알겠어? 알겠어요? 그래서 삼 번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수선은 니네 뭘 잘해야 되냐면 모양을 좀 볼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여기서 삼수선을 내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되거든? 삼수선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여기서 삼수선의 재료가 뭐였어? 일단 첫 번째 뭐 필요하다 그랬어? 어, 평면 밖의 점. 그 다음 뭐? 평면. 그리고 또 뭐? 평면 안의 직선. 자, 그럼 여기선 딱 봐도 평면 밖의 점은 하나밖에 없어. 뭐? A야. 그리고 여기 평면, 그리고 여기 직선. 그러면 삼수선 정리해서 첫 번째 거 쓸 거야. 첫 번째 거. 그럼 A에서 뭔 짓을 해야 돼?
평면 밖의 점에서 뭘 내려야 돼? 수선의 발을 내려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에이씨가 필요한 거야? 아니에요. 에이씨는 필요 없어요. 수선의 발 떨군 게 필요해. 근데 이게 정삼각형이라 그랬어. 이 정삼각형이 또 어떻게 있냐를 꼭 알아야 돼. 정삼각형이 다행히 뭐하고 수직이래? 정삼각형. 면 에이비씨하고 알파하고 수직이라는 표현이 있지. 그러면 A에서 수선의 발을 떨구면 비씨에 떨어지겠어? 비씨가 아닌 곳에 떨어지겠어? 반드시 비씨 위에 떨어질 거야. 그러면 여기가 중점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수선의 발 하나 떨궜어, 그치? 그 수선의 발에서 다시 어디에다 수선의 발 떨궈야 돼? 오, L에다 수선의 발. 수선의 발 떨구고 또 수선의 발 요렇게 떨궈주면, 요렇게 이어주면 뭐다? 수직이 된다라는 게 삼수선 정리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엄한 대로 가면 안 돼. 만약에 에이씨에서 C에서 수선의 발 이러면 이거 삼수선 돼? 개뿔은 절대 안 돼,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A에서 수선의 발, 수선의 발 이어주면 수직. 이게 삼수선이야. 알겠어? 이거를 차근차근 따져야 돼. 차근차근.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야. 차근차근 하나씩 따지는 연습을 해야 돼. 자, 길이가 아무것도 없고 뭐만 구하래? 사인 세타만 구해달래. 뭐하고 뭐하고 에이비하고 L하고 이루는 각을 찾으래요. 자, 그럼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각이죠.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각은 당연히 어디야? 여기를 봐야 되지, 그치? 그치? 자, 여기를 H라고 하고 여기를 H-라고 할게. 그럼 각은 어딜 봐야 돼? 에이비에이치 다시를 봐야 되지, 그치? 그치? 자, 그럼 여기가 수직이니까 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겠지. 길이만 안다면, 그치? 자, 그러면 길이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정을 해야 돼. 나는 보통 뭘로 가정을 하냐면 가장 짧은 변의 길이를 가정을 해서 해. 왜냐면 긴 변의 길이를 가정하면 분수가 나오니까. 그러면 좀 괴로워져. 가장 짧은 변을 A라고 해주면 여긴 당연히 A가 될 거야. 왜? 이거 직각삼각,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치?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될 거고 루트 이에이가 될 거예요. 맞죠? 잘 안 보이나? 자, 자, 자. 크게 봅시다. 크게. 여기 깊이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려서 이렇게 이어주면 된다고. 그러면 짧은 변부터 차근차근 써나가면 여기가 A면 여기가 A고 여기가 루트 이에이. 맞죠? 자, 그리고 정삼각형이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 맞죠? 그쵸? 그러면 여기는 뭐 될 거고 이 루트 이 에이가 될 거고 여기는 뭐 될 거고 루트 육 에이가 되겠죠. 그쵸? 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여기가, 그래서 삼각형 여기 H-라고 했으니까 A, H, A, B, H-를 꺼내서 그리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여기가 세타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B일 거고 여기가 H-일 거고 여기가 A일 거야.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이 에이가 될 거고 여기는 A가 돼요. 그쵸? 그러면 우리 피타를 쓸 수 있어요. 여기서 피타를 써도 되고 여기서 피타를 써도 돼. 루트 칠 에이가 되죠. 그쵸? 자, 그럼 사인 세타는 뭐가 되니까? 빗변분의 높이 이 루트 이 에이분의 루트 칠 에이. 유리화시키면은 사분의 루트 십사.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요거를 삼수선이면 좀 빨리 할 수 있는 게 몇 개가 있어. 기억이 날라나? 안 나겠지? 뭐 일단 얘기도 안 했는데 안 난대. <laughs> 수현아, 내가 막 삼수선에서 막 삼각비 가지고 막 빨리 할 수 있는 거 있어 막 이렇게 했었는데 기억나? 어, 그리고 코코코랑 뭐 있었어? 맞아, 싸싸싸. 좀 빨리 할 수도 있긴 있는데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맞아. 꼭 다 되는 건 아니야. 왜냐면 삼수선이 어떻게 생겼으니까. 요거는 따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아요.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린다면 여기 위에 점을 이렇게 이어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만약에 우리가 이루는 각 여기를 찾고 싶다면 여기하고 여기만 알아도 돼. 여기가 알파라고 해보고 베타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이잖아. 자, 그럼 뭔 짓을 하냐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고 쳐볼게. 그럼 우리 코사인 세타는 원래 뭐분의 뭐야? 어, A분의 C죠. 코사인 C. 코사인. 그치? 그럼 코사인 알파는 원래 뭐분의 뭐니까? A분의 B고요. 코사인 베타는 뭐분의 뭐니까? B분의 C야. 그치? 자, 그럼 A분의 C를 만들려면 이렇게 하면 돼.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거 두 개 곱하면 비비 없어지고 A분의 C 되지? 이게 일명 코코코야. 코코코. 알겠어요? 자, 싸싸싸도 있어. 싸싸싸. 또 그려야겠지? 자, 요게 생각보다 꽤 쓸모가 있어. 꽤 쓸모가 있어. 알아놓으면 진짜 좋아.
자, 당연히 여기 이렇게 이어주면, 자, 이번엔 뭐냐면 싸싸싸니까 어디냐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돼. 만약에 여기 세타라고 하고 여기 알파라고 하고 베타라고 한다면 사인, 사인, 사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원래 뭐냐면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이렇게 된 거야. 알겠어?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세타. 사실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야. 똑같은 모양이야. 이거를 일로 바꿨을 뿐이거든. 그래서 사인, 사인, 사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세타, 사인 알파 곱하기 사인 베타야. 사실 이거랑 이거랑 정확하게 똑같은 공식이야. 근데 이걸 알아놓으면 좋은 이유가 사실 지금도 뭘 썼으면 되냐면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이어줬으니까 이 코사인 얘만 알면 사인은 자동으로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이거 코사인 코사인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코사인 세타는 바로 구할 수 있어. 코사인 육십 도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니까 코사인 육십 도는 원래 뭐야? 이분의 일이고 이거 이분의 루트 이죠? 이거 사분의 루트 이지, 그치? 그럼 사인 세타는 뭐야? 사분의 루트 십육 빼기 이, 십사 아니에요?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사실. 아무것도 몰라도. 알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알아놓으면 되게 좋은데 어, 이걸 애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있는 편인데 잘 못 써먹더라고요. 이게 모양이 좀 확인하기가 어렵나 봐. 모양이. 삼수선일 때 주로 활용할 수 있어. 아무 때나 막 쓸 수는 없어. 아무 때나 막 쓸 수는 없는데 알아놓으면 되게 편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일단 요거 하고. 자, 오른쪽 그림에서 세 선분 오에이하고 오비하고 오씨는 서로 수직으로 만나고 그 길이가 각각 사하고 일하고 삼이래. 점 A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다음 길이, 다음 길이를, 다음을 구하래요. 선분 오에이치의 길이 구하기. 자, 선분 오에이치의 길이는 그냥 여기만 보면 되는 거 아닌가? 이 평면 안에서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왜겠어? 자, 이거 지금 에이오라는 게 오비랑 오씨랑 수직이죠. 그쵸? 여기 수직 표시 잔뜩 있잖아. 그치? 자, 그 말은 뭐야? 지금 에이오라는 직선은 오비씨라는 평면이랑 수직이라는 뜻이 되죠. 그쵸? 그러면 이거 삼수선 아니야? 수선의 발이고 나름 수선의 발이네. 그치? 그럼 여기 이렇게 좀 이어주면 여기 수직이지. 그치? 그러니까 오에이치는 뭐하고 수직인 거야? 비씨하고 수직이지? 자, 그래서 일 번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만 그리면 되냐면 여기 오비씨만 그림, 그리면 장땡이야.
그럼 여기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게 H니까, 그치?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 맨날 써먹던 거 아니야? 그치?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 삼이래요. 여기 피타 쓰면 여기 루트 십이고요. 얘하고 얘 곱한 게 이거 두 개 곱한 거랑 똑같아야 되죠? 자, 그럼 뭐겠어? 루트 십분의 삼이겠지 뭐. 그래서 뭐 십분의 삼 루트 십. 그쵸? 그쵸? 자, 그리고 에이에이치 길이 구하래. 에이에이치 길이는 그럼 끝났어. 왜? 이거랑 이거랑 뭐 하면 되니까. 이게 수직이니까. 피타 쓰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제곱 십분의 구에다가 더하기 뭐 십육에다 루트 씌우면 되겠네. 계산이 거지 같네. 십분의 백육십구. 어, 백육십구는 또 십삼인데? 그럼 얘는 뭐겠어? 십분의 십삼 루트 십이겠네요. 그럼 씨에이치 구하래요. 씨에이치. 씨에이치는 또 어디야? 여기네요. 야, 이것도 그냥 뭐, 야, 여기서 피타 써도 나오겠다. 그치? 그치? 원래 뭐 이거 닮음 쓸 수도 있죠. 공식. 근데 그딴 것도 필요 없어. 그냥 뭐 그냥 이 상태로 피타 써도 되겠다. 구 마이너스 십분의 구의 루트 맞죠? 루트 십분의 구십 빼기 구니까 팔십일. 그럼 뭐예요? 루트 십분의 구니까 십분의 구 루트 십이 되겠네요. 그쵸? 쓰레기네. 그치? 그치? 이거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쵸? 자, 그러면 니네가 봐도 알지만 뭐만 잘 찾으면 장땡이에요. 수직만 잘 찾으면 길이는 다 순식간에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삼수선이 너무 중요한 거야. 삼수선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알겠어요? 그리고 니네가 이렇게 입체도형 안에 있는 삼수선도 역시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짓이 우리 중학교 때도 사인, 코사인, 탄젠트, 직각삼각형 요렇게 해놓으면 쉽잖아. 근데 어떻게 해놓으면 헷갈리기 시작해. 이렇게 뒤집어 놓기 시작하면 헷갈리죠. 막 뒤집어 놓고 막 돌려놓고 난리 치잖아. 자, 공간에선 뭐 할 수 있어? 막 비틀어 버릴 수 있어. 막 이상한 데 갖다 놓고. 그래도 니네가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넓이를 찾으래. 삼각형 아이제이이의 넓이를 찾으래. 사실 이거는 뒤에 나오는 내용을 이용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삼수선으로만 처리를 할 거야. 자, 이 중에서 길이를 찾기 쉬운 걸 일단 먼저 찾아. 사실 이 정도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아이이도 그렇고 전부 다 찾을 수 있어요. 그쵸? 자, 근데 뭔 짓을 할 거냐면 이걸 평면 밖의 점이라고 보고 여길 평면이라고 볼게. 그리고 요 평면 안에 있는 직선이라고 보면 딱 삼수선이지. 그럼 뭔 짓 하면 돼? 수선의 발 내린 건 당연히 F고요. 그쵸? F에서 수선의 발 내려준 게 있을 거고 그거랑 이어주면 자동으로 뭐야? 수직이니까 이제이만 알면, 이제이만 알면 요게 높이가 되겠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부탁이 하나 있다면, 자, 여기 그림에다 표시하면 힘들죠? 그쵸? 그러니까 가능하면 최대한 그림에 손대지 말고 따로 그리세요. 따로 그려놓으면은 웬만해서 안 헷갈려. 근데 그림에 손대기 시작하면 헷갈릴 수도 있어. 그리고 모양이 보기 어려우면 니네가 보기 편한 모양으로 돌리세요. 알겠어요? 보기 편한 모양으로 돌려서 보면 돼. 이 돌려서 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자, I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보고 수선의 발 내린 게 F고요. 맞죠? 그리고 이제이를 여기다 갖다 놔도 되잖아. 방향은 상관없어. 완벽하게 돌려도 돼요. 어쨌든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려주면 되니까. 그치? 자, 그리고 길이를 찾아서 써놔. 자, 아이에프는 이라고 했고요. 그쵸? 에프제이는 일이라고 했고, 이에프는 당연히 삼이고요. 그쵸? 그치? 자, 그럼 요 길이 찾아야겠다. 딱 봐도 이제이는 몇이냐? 여기 수직이잖아. 이제이 몇이겠어? 루트 십. 여기 수직이잖아, 여기. 이제이 여기 수직. 그치? 자, 그러면 얘랑 얘 곱한 게 얘랑 얘랑 곱한 건 똑같아야 되니까 루트 십분의 삼. 아까랑 계산 비슷해, 그치? 자, 그리고 뭐 찾고? 여기 찾는 거지. 요걸 H라고 한다면, 아, H가 있나? 뭘 하지? 어... 몰라, X라고 할래. <laughs> 자, 그러면 아이엑스는 뭐겠어요? 루트 피타 사 플러스 십분의 구 루트 십분의 사십구. 그럼 이게 십분의 칠 루트 십이네요. 그쵸? 그럼 아이엑스만 아니면 끝이네. 우리 삼각형 아이, 이, 제이는 넓이가 뭐니까 루트 십 곱하기, 이거 루트 십분의 칠로 하면 더 빠르겠다. 이분의 일, 이분의 칠이네요. 그쵸? 겁나 쉽죠? 자, 당연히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돼. 삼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를 알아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삼수선을 연습하는 게 목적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니네가 삼수선을 찾아내는 연습을 참 많이 해야 돼. 알겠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순식간에 할 수 있어. 자, 이것도 니네가 딱 보고 삼수선인 거 눈치채야 되거든? 이게 왜 삼수선인 걸 눈치채야겠어요?
자, 나름 평면이 있네요. 그쵸? 평면 안에 직선이 있네. 그치? 아, 그러면 여기 L 위에 직선 점 하나만 고르면 딱 평면 밖에 점, 그리고 뭐? 평면, 직선. 딱 삼수선이지? 이렇게 눈치를 까야 돼. 자, 일부러 크게 보는 이유가 여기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거에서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리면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 수직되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누구하고 누구하고 이루는 각이야? L과 M이 이루는 각이지? L과 M이 이루는 각이면 여기 아니에요, 여기? 그치? L과 M이 이루는 각이면 여기잖아, 그치? 이건 딱 봐도 이거 코코코 아니야? 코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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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머, 코사인 세타는 뭐겠다? 코사인 육십 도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겠네요? 그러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루트 삼, 사분의 루트 삼 끝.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해돼요? 음, 조용한 거 보니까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이번에도 뭐 찾으라 그랬냐면 에이씨디를 세타라고 하래요. 에이씨디를 세타라고 하래. 에이씨디. 에이씨디니까 여기지. 자, 니네가 이걸 보고 삼수선이라는 걸 눈치채야 되거든. 어딘가를 이어주면 딱 삼수선이 돼. 어디 이어주면 삼수선 되게? 어디를 이어주면 삼수선이 되겠어? 어? D. 맞아. 이렇게. 야, 이어줄 게 에이디밖에 더 있니? 다 이어져 있다. <laughs> 야, 맞잖아. 에이씨 이어져 있고 에이비 이어져 있고 비디 이어져 있고 비씨, 씨디. 그럼 에이디밖에 더 있어? <laughs> 자, 근데 왜 이게 되냐면 A에서 수선의 발 내린 게 B죠. B에서 또 수선의 발 내린 게 D지. 그리고 수선의 발 내리면 이거 수직이네. 자, 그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코코코 아니야? 맞죠? 왜겠어? 방금 본 모양이랑 정확하게 뭐일 뿐이냐면 방금 본 모양이랑 비교하면 좌우만 바꿔놓은 스타일이야. 그치? 그치? 이렇게 볼 줄 알면 돼. 이렇게 볼 줄 알면 도형은 진짜 정말 쉬운데 이걸 볼 줄 몰라서 되게 어려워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그럼 뭐만 하면 돼 또? 여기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코사인, 코스, 코사인이네. 그치? 그래서 코사인 또 뭐 삼십 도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는 뭐겠다? 코사인 세타겠다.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사분의 루트 삼. 이번에 또 뭐 구하는 거야? 코사인이냐 뭐 구하는 거냐? 응, 끝났네. 자, 일단 십 분 쉬고 다시 할게요.